어, 오늘 함께 읽은 본문 이사야 사십삼 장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이스라엘은 나라도 잃고 그들이 사랑했던 성전도 잃고 제사, 즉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도 제대로 드리지 못할 때였습니다. 오히려 이방신을 섬기던 바벨론은 거대한 제국을 이뤘고 많은 속국들이 있었고 거대한 신전을 짓고 물질적으로 매우 풍요로운 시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라 믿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또 그렇게 선조들로부터 배워왔고 가르침을 받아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가 되어서 거짓 신이라고 여겨지던 그 신전 아래서 머리를 숙이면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물질적인 풍요로움을 부러워할 법도 했습니다. 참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억하며 섬기기가 매우 어려웠던 시기이기도 하고 환경이기도 했습니다. 이때 선지자 이사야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 백성들을 위로하면서 하나님이 너희들을 위해서 새 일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바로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속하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를 통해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임을 이사야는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새 일을 행하셨던 그 여호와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새 일을 행하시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함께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도 마찬가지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신 이유, 그리고 그들을 출애굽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 찬양받기 원하셨다라는 것이죠. 예배받기를 원하셔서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들을 거룩한 나라로, 제사장 나라로 삼으신 이유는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 찬송받기를, 예배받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부르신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제대로 찬양하지도 예배하지도 않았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제대로 드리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이 제사를 드리지 않았다라는 것은 형식에도, 그 형식에도 문제가 있었지만 제사를 드렸던 그들의 마음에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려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즉 예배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은 많은 제물을 가지고 왔지만 하나님은 그 제물을 기뻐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기도한다 할지라도 듣지 않겠다라고 단언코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제사를 드리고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그 예배도 받지 않으시고 기, 기도가 응답되지 않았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가 어그러졌기 때문이죠. 예, 죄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은 그토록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께 돌아오라라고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예, 히브리어로 슈브입니다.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이게 이사야 선지자뿐만 아니라 구약시대의 모든 선지자들이 전했던 주된 메시지였습니다. 제사를 지냈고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시고 그 기도를 듣지 않는 상황 가운데 선지자들이 전했던 주된 메시지는 여호와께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즉 오늘날로 말하면 회개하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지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과 때로는 상관없이 살아갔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받기를 거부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저와 성도님들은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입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삶을 선택하고 결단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택정하시고 부르시고 거룩한 빛의 자녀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늘 성령 충만함을 받고 살아가는 것은 아니기에, 그리고 우리는 연약한 육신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죄의 유혹에 빠질 때가 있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지만 그 뜻을 실천할 수도 없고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분간하지도 못하는 삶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관심을 두고 내 삶의 안정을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에 찾지 않고 세상에 있는 사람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안전을 추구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그리고 그 구원의 여정을 걸어갔지만, 저를 비롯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여전히 죄의 유혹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원죄는 해결되었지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도록 간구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영성신학자 리처드 포스터는 그의 저서 기도에서 특별히 이제 기도에 많은 기도들이 있는데 회개 기도와 관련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죄가 우리의 기도를 방해하는 것은 죄가 그 본질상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단절시키기 때문이다. 죄가 나쁘다는 게 아니죠. 죄를 짓지 말아야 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죄를 짓게 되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막힌다라는 것이죠. 교통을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영적으로 둔감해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늘 교통하게 되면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삶을 살아가는데 죄를 짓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영적으로 둔감해집니다. 그 결과 기도를 하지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과 상관없는 기도를 하고, 야고보서 사 장 삼 절 말씀처럼 기도를 하더라도 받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우리의 사욕과 정욕을 위해 구하기 때문에 기도를 하더라도 응답이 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가로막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때 다시금 하나님과 교통하는 가운데 우리는 영적으로 민감해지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리고 그 상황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심을 우리는 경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깨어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시사 우리가 의도적으로 잘못한 것 혹은 그때는 몰랐지만 그 행동과 마음과 생각으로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죄를 깨닫게 해주십니다. 예, 때가 되면 그 죄를 깨닫게 해주시죠. 그리고 넘어졌지만 다시금 진심으로 삶의 방향성을 재정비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은 우리 마음 가운데 새 마음과 새 영을 부어주셔서 새롭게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행하실 것을 기대하는 마음을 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막히지 않도록 늘 깨어 기도하기, 기도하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둘째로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기 위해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과거에 매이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새 일을 행하기를 원한다라면 더 이상 과거에 연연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십팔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새 일을 행하시기를 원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전 일, 예전 일 생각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여기서 이전 일이란 출애굽 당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의미합니다. 예, 뭐 해석이 분분할 수 있는데 대다수가 학자들이 해석하는 것은 여기서 말하는 이전 일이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으로부터 출애굽시키셨던 그 일들을 기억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즉 이스라엘의 초태생을 구원하시고 애굽의 장자를 죽이신 사건, 홍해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구원하시고 애굽 군대를 수장시켰던 그 사건을 기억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조금 이상하죠? 이런 일들은 기억해야 되고 대대손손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일하셨던 것들을 가르쳐야 하는데 왜 하나님은 이러한 일들을 기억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이는 여호와께서 과거에 출애굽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던 그 사건보다 더 놀라운 일로, 더 놀라운 역사로 바벨론에 포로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이자 선포입니다. 이전처럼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셨지, 거기만 머물러 있지 말고 이제는 내가 더 놀라운 방식으로 너희들을 구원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강력하게 선포하시는 것이죠. 소망의 메시지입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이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을 통해서 칙령을 선포해서 그들이 아무런 수고와 노력도 없이 다시 고향 땅을 밟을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즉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라는 의미는 이제 끝나가는 고난을 기억하지 말라라는 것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너희들의 삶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겠다. 전혀 생각하지 못한 방식으로 너희들을 구원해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하나님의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정말로 그들이 아무런 일 하지 않고 다시 고향 땅 예루살렘으로 건너가 성전과 성벽을 건축하는 일들을 행하게 하신 것이죠.
이 사람은 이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과거 지향적인 사람과 미래 지향적인 사람입니다. 이 과거 지향적인 사람은요, 과거의 영광에 묶여 있기도 하고요, 과거의 상처와 실패에 묶여 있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현재보다 과거가 더 찬란했던 사람들은 늘 대화 속에서 한때 내가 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그래도 내가 한때는, 우리가, 이런 단어를 쓴다라는 것은 여전히 과거의 영광 가운데 있는 것이죠. 현실이 어렵기 때문이죠. 미래가 보이지 않을 때 그나마 이 과거의 일을 통해서 우리는 위안을 삼을 때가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과거와 이 과거의 상처와 실패 속에서 여전히 얽매여서 새로운 도전을 하지 못하고 또 현재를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소망조차 품을 수 없는 사람들이죠. 상처와 실패로 인해서 미래에 대한 소망을 꿈꾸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서커스단에서 코끼리를 훈련시킬 때, 이 태국 같은 곳에서 이제 코끼리를 훈련시킬 때, 이 코끼리가 어릴 때부터 이 튼튼한 쇠사슬에 묶어두면요, 코끼리가 어린 코끼리가 성체가 되기 전까지는 아무리 용을 쓰고 힘을 써도 풀 수 없죠. 이게 바운더리를 넘을 수가 없습니다. 그 영역을 뛰어넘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어린 코끼리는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서커스단에 있는 사자들도 어릴 때 몽둥이로 맞으면 다 큰 성체가 돼도 몽둥이를 든 이, 이 조련사만 봐도 겁을 내죠. 왜냐하면 이 과거에 상처로, 이 무기력한 이 상처를 경험한 거죠. 학습된 이 과거가 있습니다. 성체가 되어도요, 부실한 줄로 묶어두면 이를 끊어볼 생각을 하지 못합니다. 끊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끊어볼 생각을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 코끼리에게만, 사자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죠. 우리도 코끼리처럼 과거에 학습된 상처와 실패 속에서 무기력감을 경험하면요, 어떻게 됩니까? 현재 가운데 새로운 걸 도전하기가 어렵고요, 미래에 대한 큰 소망이 없어요. 과거의 큰 실패, 상처는 그만큼 우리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근데 복음은 무엇입니까? 복음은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된 거예요. 우리 자체가 새 것이 됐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 복음이 왜 중요합니까? 이 시대에 왜 우리는 복음을 증거해야 되고 복음적인 삶을 살아야 됩니까? 내 삶이 어떠하든 실패와 상처 속에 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면 그것이 큰 기쁨이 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 이전에 나의 삶이 어떠하든 하나님이 나를 새로운 존재로 만들어주시고 현재 속에서 미래를 향해 준비할 수 있는 꿈을 주시고 소망을 품게 하신다는 것이죠.
우리와 상, 우리의 상처와 실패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 사랑을 깊이 경험할 때 회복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직 예수를 모르고 믿지 않은 사람들도 예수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아가페적인 사랑을 경험하게 될 때 그들의 삶 가운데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들이 아직 예수를 알지 못하지만, 만나본 경험은 없지만 예수를 믿는 사람들, 예수를 경험한 사람들, 성령의 사람들, 그 틈바구니에서 어렴풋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때 그들 안에도 회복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모든 과거의 상처는 회복되고 예수 믿기 전에 나의 영광은 배설물로 여기며 과거에 매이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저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현재의 삶을 살아야 돼요. 과거의 영광도 과거의 상처도 실패도 더 이상 우리의 삶 가운데 영향을 주지 않도록 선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전의 고난과 상처로 인해 전혀 경험해 보지 못한 현재 속에서 새 일들에 대한 기대감을 우리들에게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소망을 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소망과 기대감 속에서 때가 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새 일을 행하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 세 번째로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새 일을 행하기 원하신다라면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언제까지 기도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때까지, 하나님이 그 일들을 행하실 때까지 기도해야 해요. 오늘 십구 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예, 이전에 너희들이 광야 속에서 출애굽했던 것처럼 나는 또 놀라운 방식으로 너희들의 삶 가운데 새로운 일들을 행할 것이다. 예, 근데 그, 어떻게 합니까? 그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기도하면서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너희들에게 새 일을 행하시겠다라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예정된 이 카이로스의 시간, 칠십 년의 시간을 인내하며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성경에는 이 두 가지 시간이 나옵니다. 많이들 들어보셨는데요. 이 크로노스의 시간과 바로 카이로스의 시간입니다.
지금 시계를 보니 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 크로노스의 이 물리적인 시간은 동일하게 적용되죠. 여덟 시 사십 분 또 지나갑니다. 그러나 성경에 하나님의 때라고 하는 것은 이 크로노스의 시간이 아니죠. 카이로스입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때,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때, 하나님의 구원이 실행되는 때가 바로 하나님의 때, 이 카이로스라는 것이죠. 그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새 일을 우리들의 삶 가운데 행하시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인내의 믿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길 기대하면서도 때로는 기도하면서도 기다리지 못할 때가 있죠. 조급하기 때문입니다. 어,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는 눈앞에 닥친 상황, 이 상황을 보면 조급해질 수밖에 없어요. 기도가 되지 않습니다. 기도가 되더라도 기다리기가 참 어렵죠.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하나님께서 짜자잔 이렇게 기, 일하시기를 우리는 기대합니다. 그러나 살다 보면요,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시지 않을 때가 더 많다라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십팔 장 이 불의한 재판장과 과부의 비유를 통해서 하고 싶은 말씀이 마지막 때에 기도하면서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주님이 오실 때까지 기도하지만 낙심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그만큼 마지막 때에 기도하는 사람도 적을 뿐더러 기도하더라도 낙심하기 때문입니다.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성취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다니엘과 이 세 친구는 뜻을 정하여 왕의 진미를 먹지 않았습니다. 뜻을 정해서 거룩함을 유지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다리오 왕 때는 삼십 일 동안 왕 이외의 사람과 신에게 기도하면 사자굴에 들어갈 수 있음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이전에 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하루에 세 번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믿음은 오랜 시간 변하지 않고 꾸준히 그 자리를 지키는 한결같은 태도입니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한결같은 태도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그 태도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는 믿음이라는 단어와 충성되다라는 단어, 이 피스티스가 동일하게 쓰입니다. 즉 충성되게 한결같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라는 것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충성되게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바로 믿음이시죠. 믿음, 믿음이 무엇입니까? 내 삶 가운데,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것, 그리고 한결같은 자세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다니엘은 그 믿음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죠. 바벨론의 포로 시기에 포로로 끌려갔던 다니엘은 바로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때까지 염두하고 기다리면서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우리 다니엘서 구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칠십 년 만에 그치라 하신 것이니라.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다니엘은요, 바벨론이 멸망할 걸 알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칠십 년이 다 끝나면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는 다시 본국으로 돌아갈 것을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리오는 그 제국의 왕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었던 거예요. 세계 정치사의 그 흐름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하나님의 뜻을 알았던 다니엘은 이전처럼 예루살렘을 향해 세 번 무릎을 꿇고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예, 이유가 있는 믿음이었어요. 그리고 기도였습니다. 예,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면, 하나님과 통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마음이 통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계시, 구원의 역사를 보여주십니다. 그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었다는 것이죠. 다니엘에게 이스라엘의 회복의 역사에 대해 알려주셨고요. 이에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는, 그리고 새 일을 행하시도록 자신은 중보자로 부르셨음을 믿고 기도했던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다니엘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니죠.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고 적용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바벨론과 같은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없이 잘 돌아가고 있고 오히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더 풍요로움을 누리고 있는 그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 순례자와 나그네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 늘 동행하기를 원하신다라고, 나와 늘 말씀과 기도로 통하기를 원하신다고. 그래서 과거가 어떠하든 과거에 매이지 말고 현재의 삶을 충실히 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그리고 그들의 삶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실 것을 소망하며 삶을 살아가도록 기대하고 기도하고 기다리도록 여전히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들에게 새 일을 행하시겠다. 그리고 그러한 공동체와 나라와 민족을 향해 새 일을 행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께서는 새 일을 행해 주시기를 여전히 원하십니다. 오늘도 기대하며 기도하며 기다릴 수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놀라운 새 일을 행하시기를 기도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